자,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라. 얘들아, 45라는 거는 처음에 뭐 생각나요? 나는 95, 45 생각이 나. 그런데 9라는 건 또 곱하기로 또 나타날 수 있죠. 9는 작은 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죠. 그러니까 3, 3은 9, 옆에 곱하기 5는 또 써주고, 이렇게 작은 수들의 곱으로, 작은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낸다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이렇게 9는 또 더 작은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. 54도 마찬가지. 54, 6, 9, 54. 그죠? 6은 더 작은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. 2 곱하기 3. 9라는 것도 요 곱하기는 그대로 여기 쓰고 3 곱하기 3 요렇게. 자, 요 말까지는 이해했죠? 그러면 자, 역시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여기서 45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54는 요렇게 되어 있죠? 그러면 최대 공약수 구할 때 최대 공약수는 여기서 요렇게 놓고 최대 공약수 구할 때는요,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만 선택하세요. 이렇게 선택하세요. 알았죠? 공통으로 누구 들어있어요? 3과 3이 있어요. 오, 그럼 3 쓰세요. 또 얘네들은 한 번씩 똑같이 들어있네요. 또 들어있어요. 3과 3이 또. 그럼 3을 또 쓰세요. 물론 곱하기로 연결되죠, 지금. 또 그 다음에는 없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같은 게 양쪽에 똑같이 들어있는 게 3이 두 번 있어요. 그래서 3, 3. 그래서 이거는 9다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작은 수들의, 가능하면 작은 자연수들의 곱으로 나타내어서 양쪽에 똑같이 들어있는 것들만 선택해서 뽑아낼 수도 있어요. 아니면 45하고 54하고 이렇게 해. 9, 9, 5, 45, 9, 6에 54. 더 이상 안 나눠지죠? 이렇게 최대 공약수를 구해도 되고요. 그런데 요것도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. 연습하셔야 돼요. 연습해보세요. 여러 번 연습하고 설명도 해보세요.